너 지금 목 이상해.
저희 맵을, 저희 맵을 방송 및 녹화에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기본적인 규칙은 파트 일과 동일합니다.
됐다, 가자.
됐어.
가자. 이거 재현이가 부르라 해봐.
예. 떠나의 문제 이천십팔 년에 나왔다. 악당 녀석 이름 중 맞는 이름은?
코랄족, 브로디족, 크란족.
아.
그건 알 거야. 그건 알겠지.
이거 아닌 거 골라도 됨? 여기가 이건 기억 안 나는데요?
기억하잖아!
<laughs>
맞아, 형. 우리가 여기서 죽었지. <laughs>
맞아, 우리 여기서 죽었어.
어.
그때 이름이 제가 <clears throat>
나 이거는 기억해.
아니야!
아니야?
아! <laughs>
아니라고?
와!
벤틀리가 아니야?
뭐, 우리는
왜 아니야?
아, 다들 나가, 다들 나가, 다들 나가, 다들 나가.
여기서
이거 서버선이다.
얘라고?
어!
레벨 에메랄드 블록을 갖을 겁니다.
대사 끝에 수라고 붙어있으면 수동 진행 스토리입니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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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만약 아무것도 없다면 자동으로 진행이 되는 스토리. 어, F를 눌러 왼쪽 키를 누르면 진행이 됩니다. 짜잔. 팔레 맵을 잘 아시겠네요.
와.
어, 그럼 시작해봅시다.
가자!
야, 뒤에 아무것도 없어.
나이스.
<laughs> 다 들어왔어. <laughs>
<laughs> 오!
에라이.
오, 오, 오!
우와.
우와, 들어가!
오, 오, 뭐야?
판타!
오, 그게 떠영.
오, 뭐야?
또 탈출맵 하니?
지난 줄거리.
뭐 할 때마다.
평화로웠던 마을 파넬리.
평화로웠던 마을 파넬리.
어디에 겹치는데?
아, 둘 중 한 명만 읽으세요.
파넬리는 수년간 크란족에게 습격을 받아왔다.
파넬리는 수년간 크란족에게 습격을 받았다.
아, 한 놈만 말하라고!
아, 둘 중 한 명만 읽으라고요.
그들을 없앨 방법은 오직 하나.
그들은 어떤,
제단에 불을 붙여야만 크란족이 소멸된다.
야, 근데 어두운데 나만 그런 거니?
나도 그래.
하지만 제단에 불이 붙인 자는 제단의 수호자가
나만 그런 거?
그럴
된다.
나만, 나도 그래.
그렇게 노즈번 이십구 년의 수호자는 파넬 홉스가 되었고, 십오 년 지난 오늘 벤틀리가 제단에 불을 붙인다. 둘은 부자관계... 부자요? 벤틀리는 파넬리를 알아보지 못한다.
파이어.
아들 아본 퍼렐은 벤틀리를 현실로 돌려보낸다. 전쟁으로 인해 벤틀리의 엄마 근위장 존 보넴은 생을 마감했다.
나 죽었다.
넘어가요.
이거 누구야?
점, 점 하나, 점 두 개 선택, 점 하나, 점 두 개 선택.
누구 이름이야?
넘어가요. 어, 이게 어디야?
어?
누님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금방 하시네요. 바로 나가겠습니다.
아, 이거 누구 얼굴이야?
벽 너머에 뭐가 보인다.
존댓말 안 하셔도 되니까요. 저보다 이제 높은 계급이시고 세상에 구하셔
야, 우리 셋, 우리 네 명 얼굴 겹치니까는 좀 이상하다.
아직 적응하기 힘듭니다. 스스로 훈련병이 어떤 내가 갑자기 중령이 됐다니.
익숙해질 겁니다.
익숙해지실 겁니다. 준비되셨으면 그 문으로 오십시오.
준비되셨으면 그 문으로 오십시오.
그 문으로 오래.
알겠음, 알았어. 문 앞에서 바, 부르르르르 후 보자.
<laughs>
<laughs> 태연이 발음 좋네.
움직이자. 아니, 저렇게 보면 또 뭐하는지.
오! 이거 그거 아니냐?
야, 얘 다 파밍하고 있어. 나도 할래.
아이, 나도 할래.
어, 나도 중령이 되고 싶어서 된 게
아하하하.
재영아, 이거 힘, 힘의 물약 줄 테니까 나 갑옷 어디 있는지만 알려줘.
아닌데 왜 시선이 안 좋았을까? 야, 쿠퍼 누가, 니가 해, 쿠퍼.
나 활이,
쿠퍼, 쿠퍼 너 해.
나 활이 없어, 아직.
아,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 임마야.
바로 저기요, 속도 증가했어요.
<laughs> 저기요, 아저씨.
저 속도 있어요.
이쪽입니다. 중령 벤틀리님 라고 하네요.
너까지 이렇기냐? 난 착잡해 죽겠는데.
지금 그런 걸 걱정할 때가 아니지 않은가?
오.
않을까?
그렇지, 마지막 전쟁 앞두고 개인적인 일만 생각하고 있네. 중령이한 놈.
오, 야, 홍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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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싫진 않나 보네. 그렇게 투덜투덜 거리더니. 나 어그로인 것 같아.
모르겠다. 나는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주변 시선이 좋지가 않아.
뭐요?
야, 얘 돌아가.
남들은 계급 올리려고 열심히 하는데 나는 하루아침에 중령이 되어버렸으니. <clears throat>
다 꼬인 사람들이겠지. 나라를 구했는데 그 정도는 당연한 거야. 나도 쿠퍼니까
그렇야 뭐 다행인 거고.
그런가?
어.
그 걱정은 나중에 하셔요. 중요한 일이 있잖아.
헤헤.
나도 무기 필요해.
먼저 가 있을게. 빨리 오세요, 중령님.
부산 쪽으로 이동하자.
알았어?
저기 분명해. 뭐가 또 있어.
아.
왔구나. 이제 가면 돼.
어, 도플갱어.
다른 병사분들은
야, 도플갱어.
먼저 들어갔어. 먼저들 갔어.
안 올라가죠.
나이 어린 놈 지휘 따르기 싫다면서 가던데.
안 올라가죠.
그놈의 나이가 문제네. 더러운 세상.
<laughs> 시간이 지나면 인정받겠지. 너무 신경 쓰지 마라. 어쨌든 마음의 준비는 했지. 난 싸우고 싶어서 몸이 다 근질거리네. 준비 다 됐으면 말 걸어줘.
아, 이거 엄청 <laughs> 떨린다.
어?
<laughs> 준비가 끝났다면 쿠퍼 밑에 버튼을 누르자.
<laughs> 어, 어 밑에 버튼을 누르자.
쿠퍼 밑에 버튼 눌러. 하고 떨어지는 말에서 미안한데 내 몸을 싸우기 싫어하는 것 같은데.
아, 저기요, 밀지 마.
나도 싫어. 나 저번에도 그러더니 <laughs> 너무하네. 어쨌든 준비됐지?
그래, 여기서 이러고 있어봤자 나아지는 건 없으니까.
아니 여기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 삼행일까 뭐 어쩔 수 없는 순리잖아. 앞장서시죠, 어린 중령님.
님들 무기 있어요?
이 말의 삶들을 위하여 내 명예를.
야 잠깐.
명예를.
야 잠깐.
어?
잠깐만.
왜?
하지마. 너 <laughs> 그대로 줄 거잖아.
<laughs> 야, 원래 이런 장면 멋있는 말 하나쯤은 던져줘야 한다니까?
야, 원래 이런
그런.
그렇죠, 제작자님. 이거 장면 판타지잖아요.
장난 아니야? <laughs>
<laughs>
<laughs> 전, 전 그런 거 시킨 적 없는데. 야 이거 예능이냐?
야, 칼 어디서 났어? 야, 칼 어디서 났어?
아, 어?
아까 아니라잖아.
이거.
하지 마라. 시키지 않았대잖아.
<laughs>
내 자막색 보이지 하면 진짜 화낸다.
어, 참, 되게 뭐라 하네.
아, 야, 칼 어디서 났어?
알았어.
님들아?
너는
어? 대공
오.
아, 님들아, 칼 어디서 났냐고요?
마인크래프트.
네. 땡
대답 좀 해달라고!
파밍했겠지. 파밍했겠지.
채.
태짱? 태짱? 쿠추? 어딜 갔어?
바이.
저기 너무 느려요.
프로젝트.
<laughs> 왜, 왜, 왜 디케이는 아닌 거? 아, 티케이?
<laughs> 엔드.
뭐냐?
오!
오! 오! 오?
하날리 또 하나의 영웅 파트 투.
여기 사운드가 많아.
이거 그거 아니야?
그니까 나 자막 넣기 힘들어. 조용히 좀 해봐.
어?
어어.
경우가 그런 거 자막 안 들어가.
넘어가요. 어?
뭐?
뭐야 여기. 야, 위아래가 잘렸어요. 머리 잘렸다.
어,
<gasps>
그치?
어, 뭐야. 누가 내 몸을 저, 어, 크란족이다!
아, 잠깐만. 와, 저 안 되거든, 여기.
어, 쿠, 저거 쿠파 아니냐?
어.
잘 가.
파!
배틀리 괜찮아.
아, 이거, 이거 무슨,
배틀리 괜찮아.
여긴 어, 디귿?
진짜 쿠퍼잖아!
악당 누구 할래?
야, 저거는 홍기가 읽자.
재영이가 해.
아, 재영이가 읽어야 되겠다.
아, 내가 할 거야.
나 지금 말 못해.
오케이, 홍- 어, 종우이가 있자. 너, 너가 어떻게?
아, 나
얘네가 너를 이겼다고?
알고 니가.
에헤이, 할매 봐줄 거라니까.
아, 아, 정말.
분명 우리는 너를 쓰러뜨렸는데. 뭐야, 살아있어? 미안하게 됐지만 우리는 크란족은 소멸 안 해. 제단의 불을 붙여 소멸된다고 믿었지만 원래 우리 행성으로 돌아오는 거래.
<clears throat>
<gasps>
너 어디, 어디 할 거야? 빨리 말해.
못 따라잡겠다. 내 활량이 안 된다.
어, 크란족이다.
뭐, 그럼 옛날부터 계속 해오던 전쟁이 다 의미가 없어진
서버,
그건 누가 할 거야?
읽어.
그럼 되거든.
이런 기본적인 상식도 교육을 시키지 않다니.
이런 기본적인 상식도 교육,
아, 지금
신이
저기요, 저거
이 세상을 만들고
세상을
잘, 잘해도 될 건데요?
난 후 재미를 느끼지 못한 신은 세, 네 세 명의, 어, 세상에 <laughs> 네 명의 생명을 보낸다.
야, 나,
각자 나라를 만들고 이끄게 하기 위해서.
저 발음 왜 그래?
그러나 그중 혹심을 품은 사람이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크란시스였다.
야스오랑 요네 여기다.
그는 다른 국가들을 침략해 수많은 재물을 노력, 노력하고 가는 곳마다 쑥대밭을 만드는 비도덕적이고 다른 인류적인 행위를, 행위로 그 악령을 세상 끝까지 떨치고 있었다.
어? 야, 성일찬 누구야?
그를 경멸하게 된 세 명은 그를 세상에서 내쫓기로 결심하였지만 그는 이미 틈을 노리고 있었고 어느 날 사전 통보 없이 그 국가들을 침략하게 된다.
그렇다. 은비.
전투에서 짬피가 굵은 그를 당해낼 수 없던 세 명은 각자의 생명을 담보로 제단의 각 나라를 세웠으며 자동시 침략한 그의 종족들이 모두 몰살당한 정도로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지만 그 원흉인 크란시스를 쓰러뜨리지 않으면 암울한 상황만이 지속될 것이다.
어? 잔비가 뭐야?
발로로 걸려 침대에 와,
그들은 제단이 되었지만 가장 중요한 시기에 그를 통제하지 못했다.
통제하지 못했다.
발로 그,
통제하지 못했다.
그렇다.
전해져 오는 역사도 거짓 역사지. 우린 소멸당하지 않았으니까.
참고로 잘해준 제, 제 대사입니다.
제단에 불을 붙인 제단의 수호자만 벌받는 꼴이. 예. 어? 이거 말하면 안 되는.
정말
<laughs> 죽었어.
어? 악당이 해라. 이젠 재미없다. 난 악당이다.
어, 다시 부활했다.
살아났어.
자,
미안.
왜 니들 종족만 그런 능력이 있는 거지?
모르지? 신이 우리한테만 준 캐일수.
모르지. 신이 우리한테 준 다섯 개는 가져가네.
악, 야, 한 가지만 악당이 누구, 악당 누구 할 거야, 악당.
종우가 해.
나!
그래, 종우이가 해.
종욱이가 안 읽길래 내가 읽었어. 너가 해. 너가 제일 악당 같아.
야, 난 잠시만.
어,
뭐 임마? <laughs>
사람들이 이렇게 잘생겼고.
뭐야 이거?
종우가 읽어.
대장, 아직 육체가 완성되지 않, 안, 안 되었을 텐, 터인데.
뭐야?
거의 완성됐다.
야, 내가?
걱정 마라.
너는 악당이 누군지 모르니?
이 차들이 그 용감한 아이, 인간들이 나 보고 마음에 들어.
아, 카이, 카이사는 누가?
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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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
카이사.
감옥에 잘 가둬놓고 내 육체 완성되면 바로 이동할 거니까.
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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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
예, 예, 예.
오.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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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봄,
아, 맞다. 미동이한테 보여줄 게 있어.
엄청난.
봄.
마술이야?
아,
어! 돈 보냄.
어?
어?
홍진아? <laughs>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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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래, 임마! 이 녀석은 왜 영신같이, 어, 스테로이드를 넣어 모르지 우리 행성에 나타나더라고.
얘 왜 여기 있어?
친한 사이인가 보네. 그러게 놀랄 것.
얘 걔 아니냐?
대장 밴, 대장 건드리기만 해봐. 가기가기 찢어버리게 죽여버리겠다.
내가 잘 모셔놓고 있겠다. 살아서 날 찾아오면 뭐 이야기가 달라지겠다. 삶에 잘 간수해. 살만할 거야, 내 미궁. 어,
모든 것이, 아, 감옥이다.
빨리 말해. 저기요.
뭘 잘못했어?
얘 벌,
회사요.
이제 대체 무슨 일이야? 여태 우리가 상대한 놈들은 다 여기서 재탄생한다는 뜻이잖아.
모든 것이 헛수고였다는 거네. 히읗?
그렇다.
아니, 하였네. <laughs>
어, 아니야, 잠깐만 꼈어요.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빨리 탈출 방법을. 얘, 야, 배틀 이거 좀 잡고 있어봐.
저기 저 꼈어요.
될 것 같단 말이야. 으.
포기해 모두 헛수고가 될 거야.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벌써 희망을 잃은 거야?
아.
그렇다. 아니,
죽을 거면 크라족 몇 명이라도 죽이고 죽으라고. 그래야 좀 더 마음이 편해.
무슨 소리지?
잊지 못해. 한국인 아니야?
옆방에서 두드린 것 같은데? 너였구나, 이 녀석. 어.
혹시 크란족이라고 하셨나요?
재영아?
이- 이거 읽어주면 좋긴 한데 저 혹시 크족이라고 하세요?
저 혹시 크란족이라고 하셨나요?
맞는데 누구시죠?
꺼져 개새끼야.
외계인 아니에요?
와, 드디어 희망이 보이는구나. 어, 저희는 타임 브로디라는
아,
어, 진짜 외계인.
행성 사람입니다.
왜 이렇게 많아?
당신들은 어디서 오셨죠?
저희는 파넬리라는 마을에서 온 사람들입니다.
새끼야. 아니, 어디가.
그런데 타임브로디가 어디지?
아, 타임브로디. 우리가 부상을 입었을 때 크라죽 누나한테 얼핏 들었어. 뭐가?
계속 훈련시키면 다른 행성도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예를 들면 타임브로디 같은 놈들 맨날 시간 조정하고 있지 않을까.
아, 그렇네. 들었었네, 생각해보니까. 그런데 왜 이곳에 계시죠?
크란족 놈들이 저희 행성을 쳐들어올 때 끌려와서 이렇게 감옥살이를 하게 되었어요.
결국 처지는 저희 다 똑같은 건데요, 그죠?
누구세요?
동우가, 동우가, 뭐라는 거죠?
누구세요? 뭐라는 거지?
화난 것 같은데.
가을.
들었다네요. 저 녀석은 말을 못해요. 역시 옹진이.
저 그럼 나갈 수 있는 방법이라도 있으신가요?
나는 쿠퍼야, 쿠퍼.
생각해놓은 방법이 하나 있어요. 제가 요구하는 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야, 벤틀리 저 사람 진짜 믿어도 될까?
아니, 아니, 믿으면, 절대 믿으면 안 돼, 쟨.
그러니까 나 진짜 얘 의심스러워. <laughs> 그니까 얘
여기서 뼈가 되도록 있거나 통수 맞아서 죽거나 거기서 거기야. 뭐라도 해봐야지.
맞는 말이야. 저희 무엇을 하면 될까요? 외계인 아저씨.
아까 문을 딸 수 있을 것 같다고 하셨죠? 일단 문을 따시고 나와서 제 방의 문을 열어주세요.
야, 너 옛날에 훈련 늦을 때 성벽 문 닫아 많이 했잖아. <laughs> 이거 좀 물어봐.
이 몸만 믿으시라.
아, 근데 한 명 나가서
어디 보자. 어?
어, 아.
아, 이거 또 그거네. 보자. 쪽에 줘.
아, A가 십.
팔, 구, 팔, 육, 일.
팔, 육, 일인 것 같은데? 아, 팔, 육, 오. 다음에 하나가 더 있어야 정상인데 저건가? 삼 해봐.
어, 됐다. 어, 일 맞네. <laughs>
이제 열어드리면 되나요?
뭐지?
아,
얘 좋아 있냐?
이제 열어드리면 되나요?
네, 마마 소리를 듣고 올라올 겁니다.
오, 재영이다.
그 전에 빨리 열어.
어, 뭐야?
혹시 오고 있어요? 어서 빨리 열어주세요.
내가 왜요?
야, 종욱이 인터넷 과부 걸렸대.
어?
좋아요, 열면, 어!
와, 오십오 깜짝.
오, 뭐야? <laughs> 뭐야, 방금.
어, 야, 하필 다친 어깨 쪽으로 넘어지다니. 저기 미지의 남성분 이제 나오셨으니 저희 좀 구해주.
어?
역시 나야.
도망가는데?
아, 진짜 좋대. <laughs> 좋겠다.
<laughs>